백만 원 정도의 월급과 자립지원금이 수입의 전부. 알뜰살뜰 아껴보지만 주택 자금을 모으기는커녕 생활도 빠듯한 형편인데요. 더구나 퇴소를 하면 지원금이 중단되기 때문에 선영 씨의 걱정은 깊어갑니다.
어느 정도는 해주고 싶은데 못 해줄 것 같으니까 좀 이렇게 되게 불안하고, 나조차도 내가 이제 능력이 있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이 아이를 잘 키울 수 있을까?
대안으로 임대주택을 알아보는 선영 씨. 하지만 가구 수도 적은 데다가 가점제도 때문에 미혼모는 순위에서 밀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루가 다르게 커가는 아들을 보고 있으면 선영 씨는 가슴이 먹먹하기만 합니다.
내가 저소득층을 벗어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자꾸 들더라고요. 내가 저소득층을 벗어나지 못하면 얘도 저소득층이고, 그거를 물려주기 싫기 때문에 제가 발악을 하는 거죠. <laughs>
아이에 대한 책임, 가장이라는 책임을 홀로 감당해야 하는 미혼모. 이들을 보호해줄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걸까요?
돌고 있다가 왔지.
또 다른 미혼 모자 가족을 찾아가는 길.
저희가 오긴 왔는데 간판도 없고.
어렵게 찾은 시설에서 정혜 씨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예.
그녀는 삼 년 전 미혼모가 됐는데요.
이 선택을 하기까지 그 마음의 갈등이 좀 많이 있었을 것 같아요.
처음에는 이제 지울 생각도 해보고 입양을 보낼 생각도 하고 그랬었어요.
아,
고등학생 때 여덟 살 연상의 남자친구와의 사이에서 생긴 아기. 어린 그녀에게 돌아온 건 싸늘한 냉대와 무책임한 태도였습니다.
자기 아이가 맞냐는 얘기도 했었고, 심지어 아이, 아, 그러니까 아이 아빠 부모님까지 그런 소리를 했었어요.
아, 그, 저희 아이 아빠가.
여덟 시 반, 여덟 시 반.
고통의 시간을 견뎌내고 아들 민우와 함께 행복을 찾은 그녀. 하지만 요즘 들어 때가 늘어난 아들 때문에 아침마다 전쟁입니다. 엄마와 떨어지기 싫어하는 아들을 겨우 달래 유치원에 보내는 정혜 씨. 아직 어린 아들을 떼어놓는 건 마음 아프지만 어쩔 수 없는 현실.
한 달 전부터 새로운 일을 시작했기 때문인데요. 아기 옷을 만드는 의류업체에 입사를 한 것입니다. 그동안 아들을 키우느라 꿈도 못 꿨던 첫 직장. 굳은 일도 마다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그녀가 안절부절 못합니다. 잔병치레가 잦은 아들이 감기에 걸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적었는데 약을 안 보내가지고요. 어, 저 오늘 출근해가지고 오늘 못 가져드릴 것 같... 에, 에, 콧물 나오는 것 때문에 완전히 촉각이 곤두서 있으니까 이렇게 출근은 해야 되고 네. 그래도 좀 힘을 붙여요. 그렇다고 일을 안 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음.
퇴근 후 감기약을 못 먹은 아들 걱정에 정혜 씨의 걸음이 빨라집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오늘도 마지막이에요?
아니에요, 어머니.
아니에요?
다행이다.
아빠. 오늘 열 안 났죠? 열 안 났죠?
예, 열 없었어요. 기침 조금 했어요, 어머니.
기침 조금 했어요?
예, 예.
엄마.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월요일날 만나요. 주말 잘 보내세요.
네.
다행히 잘 견뎌준 아들이 고마워 데이트 장소로 향하는데요. 호기심 대장인 민우가 가장 좋아하는 시장입니다.
어, 저거 먹을까? 춥진 않아? 네 개 이천 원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네, 애기 엄마예요. 이거 드리세요. 저요? 이제 스물두 살이에요. 애기 몇 살? 예, 애기 세 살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혼자 키우고 있다고. 그러면.